따라 따라 가보자. 하나님 알게 하는 길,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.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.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. 따라 따라 가보자. 하나님 알게 하는 길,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. 따라 따라 가보자. 하나님 알게 하는 길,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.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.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. 따라 따라 가보자. 하나님 알게 하는 길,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. 따라 따라 가보자. 하나님 알게 하는 길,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난주부터 여러분과 함께 예배드리게 될 김명현 전도사님이에요. 우리 앞으로 재밌고 신나게 다 함께 예배드려요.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혹시 다 별명을 갖고 있나요? 우리가 별명을 갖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도 별명을 한 개 가지고 계셨어요. 바로 그것은 그리스도예요. 그럼 우리 다 함께 그리스도가 어떠한 뜻인지 알아봐요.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. 그리고 그 안에는 구원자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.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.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. 얘들아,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부르니? 제자들이 대답했어요.
예수님, 누구는 세례요한이라고도 하고요. 또 뭐라고 했더라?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한 것 같아요. 또 누구는 예레미야나 예언자라고도 예수님을 부르더라고요, 예수님.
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었어요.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말할 수 있겠니?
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죠.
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늘나라 열쇠를 주셨어요. 베드로가 하늘나라 열쇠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기 때문이에요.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, 세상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또 그리스도라고 부르지 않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해야 돼요. 그래야 우리도 하늘나라 열쇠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어린이로 자라나길 소망합니다.
따라가보자. 하나님 알게 하는 길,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. 예수님 탄생하신 날 천사들 기뻐 노래 불렀죠. 양치던 목자들도 놀라운 소식 전해 들었죠. 동방의 박사들도 별 따라 멀고 먼 길 아기 예수 찾아왔지요. 예수님께 큰절하고 귀한 예물 드렸지요. 감사의 경배 드렸죠. 난 무엇 주께 드릴까? 예수님 내게 알려주셨죠. 내 이웃을 섬겨주고 주 사랑 나눠주라 하셨죠.
동방의 박사들도 별따라 멀고 먼 길 아기 예수 찾아왔지요. 예수님께 큰절하고 귀한 예물 드렸지요. 감사의 경배 드렸죠. 난 무얼 주께 드릴까? 예수님 내게 알려주셨죠. 내 이웃을 섬겨주고 주 사랑 나눠주라 하셨죠. 주 은혜 나눠주라 하셨죠. 주 생명 나눠주라 하셨죠.